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새벽에 제가 자고 있었는데 어제 카페에 놀러 오셨던 BJ분 중에 한 분이 차를 그냥 개박살 내놨어요. 방송 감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지금 차를 그냥 아예 개박살을 내가지고 지금 기분이 완전 메롱입니다. 그래서 이 BJ한테 콩밥을 먹여주려고 합니다. 장난 아니고 나 진짜 경찰서 갈라고요. 나 진짜. 누구냐면 집 나온 부식님께서 똥을 발라놨어요. 이 개새끼가 진짜. 와. 자, 그냥 빠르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와, 이거는 고물상에 갖다 줘도 돈 내고 고물상에 갖다 줘야 돼. 이게 뭐냐고, 이 씨부레. 그 와중에 뉴뉴 미안 수고 지 혼자 예술이라고. 와, 파란색가 뿅뿅뿅뿅뿅뿅뿅뿅뿅뿅뿅 REC. 그 다음에 구구독? 구구독은 뭔 개쌉소리인지 모르겠네. 구구독? 그 다음에 여기는 야, 잠깐만, 여긴 좀 이쁜데? 한 요러한 디자인을 원했는데 요렇게 이렇게 다 망한 것 같거든요 지금. 요거에 제일 이쁘네. 어찌됐든 저찌됐든 윽박이는 거짓말 아니고, 예, 진짜 신고 때리러 갑니다. 내가 이거 경찰에 신고 안 하면 내가 이제 경찰서를 가야 돼. 왜냐면 자동차 튜닝은 자유야. 자유인데 차를 튜닝할 때 혐오스러운 스티커나 혐오스러운 튜닝을 해도 법의 심판을 받아요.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야. 이거 다 누가 나 신고해봐. 아, 그러면 나 윽박이 콩밥 먹으러 깜빵 가요 여러분들. 부식이 방송국에 윽박아 미안하다 전화는 차단할게 라고 공지를 썼다고? 미안하다 차단할게 TTTTTTT 긴급방송 윽박이 몰래 차에 락까칠하기. 이 새끼 방송 한번 보자. 잠깐만.
번져버렸어. 저희가 하나밖에 없는데 없어졌어요. 미안. 수고.
전화 한번 해볼게요.
고객께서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 잠시 후에 다시 걸어주시기 바랍니다.
엄마 폰으로 전화하라고. 오케이, 엄마 오케이. 윽박이 속마음 부식이가 낙서해서 방송 소재 생겨서 좋아한다. 뭔 개소리야 니카야 임마. 야, 이 포터가 내 지금 넘버원 차 하나밖에 없어 임마. 엄마, 나 부식이 고소할 거거든? 나 핸드폰 차단당했어. 빨리 엄마 핸드폰 좀 줘봐. 나 금사파출소 진짜 갈 거야. 우리 엄마 건 차단 안 했겠지.
아니,
네, 부식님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네, 윽박이 엄마 핸드폰인데, 네, 왜 윽박이 제 핸드폰은 왜 차단하셨죠?
예. 누구시죠?
그 새벽에 저희 집 앞에 다녀가셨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결론은 금사파출소 가서 재물손괴죄랑 명예훼손 두 가지 접수하려고 합니다.
네네네. 아, 네. 아니, 저희 사장님.
네.
사장님.
네, 여보세요?
진짜, 진짜 딱 한마디만 할게요.
네네, 하세요. 마지막 변론.
선처해주세요. <laughs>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예.
예, 선처해달라고요?
아, 네, 처음에는 예쁘게 하고 있었는데, 종이가 찢어진 후로, 모르겠다 하고 그냥 다, 예.
네. 예, 저도 모르겠네요. 고생하세요.
아, 저기요, 사장님.
자, 일단 선처를 해달라고 하시니까 재물손괴만 놓고 명예훼손은 내가 선처해줘서 뺄게요. 접수할게. 진짜 바로 접수합니다, 저는. 자, 일단 진짜 찐으로 도착했고요. 잠깐 전화가 왔네요. 네, 여보세요.
예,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예, 지금 그 가시는 길 다시 돌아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네. 협박하시는 건가요, 지금?
아니요, 아니요, 협박은 아니고요. 예.
아니, 왜 갑자기 돌아가는 게 좋다고, 저 지금, 저 겁먹었습니다. 협박하시,
아니, 돌아가시고 싶으세요? 아니,
아니, 돌아가고, 아, 예? 지금 협박을 두 번, 이거 녹화되고 있어요, 사장님.
아니요, 협박 아닙니다. 협박 아닙니다.
예, 협박 아니죠?
예. 아,
일단 돈으로 해결할 거면 돈 좀 준비해 주세요.
사장님, 저도 사실 역시 명예훼손으로 고소하겠.
네. 예. 이 부사장님은, 진짜 싹튼 바가지예요. 이 본인이 잘못한 거에 대해서 윽박이가 얘기하고 다니고 떠벌리면 저를 맞고서 때린다고 하네요, 여러분들. 이제 우리의 손을 떠났고 법이 심판할 거예요. 새벽에 웃는 얼굴로 앞니빨 두 개 드러내면서 <laughs> 라카 재밌다. <laughs> 전화가 왔네요, 마침. 네, 다급하긴 한가 봐.
사장님, 잘 생각해봤는데요.
네. 네네.
예, 그 예술의 기운이 윽박님한테 안 닿은 것 같아요.
아, 부식님 말씀은 이게 진짜 예술이다.
그, 보는 눈이 좀 없으신 것 같은.
자, 부식님 혹시 방송도 보고 계시나요?
예, 선처 부탁드립니다.
아, <laughs> 예. <laughs> 일단 잘못은 하셨죠?
다시는 예술하지 않겠습니다. 윽박님 죄송합니다. 깜지 2장 쓰겠습니다. 예.
일단 경찰 선생님한테 출국 정지 명령 좀 부탁드린다고 <laughs> 말씀드리고 오겠습니다.
예.
해외 도피할 명분이 정말 다분한 새끼거든요, 배분들. 이 새끼가요. 이 누트리아가 그냥. 생각해보니까 제 친구 중에 경찰이 있네요. 그 친구한테 지금 전화 한번 해보자. 잠깐만, 잠깐만.
어, 누가?
하키, 나 지금 방송하고 있는데 어떤 이상한 BJ가 내 포터에다가 낙서를 해놨어.
어.
라카로. 낙서를 하고 남의 차에다 똥 바르면 감옥을 몇 년 정도 가나?
음.
벌금이랑?
그거는 잘 모르겠고, 재벌 손괴죄야.
아, 재물손괴죄는 맞아?
그 사람 아는 사람이야?
너도 알아.
정균이?
집 나온 부식이 알지?
아, 신고해.
<laughs> 가서 신고하라고? <laughs>
아는 관계는 본때를 보여줘야 돼.
그지? 이런 새끼는 본때를 보여줘. 여러분, 학현이도 얘기하잖아요. 학희도. 오케이, 학희 고마워. 일단 자문 감사합니다, 우리. 자, 잠깐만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고생하십니다. 선생님 고생하십니다. 제 포터가 제 친구가 방송 감각이라고 하면서 낙서를, 라카로 낙서를 엄청 심하게 했거든요, 선생님.
친구가?
그래서 그 신고 좀 접수하려고 하는데, 아, 해도 돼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언제 친구가?
예, 네, 감사합니다. 이 친구가 저 자고 있는데 몰래 라카로 뭐 윽박이 바보 막 이런 거를 써놨어요, 선생님. 네, 선생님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어디 어디 칠한 거예요?
지금 여기 전체적으로 다 칠한 거예요, 선생님. 그 친구가 하는 말은 일단은 아, 우리끼리 합의 보자. 대신 내가 반성문 깜지 2장을 쓸게. 이렇게 해서 깜지 2장으로 합의는 보려 하는데 좀 법적으로 궁금하거든요, 선생님. 재물손괴가 해당되는 게 맞죠, 선생님?
재물손괴 해당돼요. 그리고 신고 접수되면은 본인이 처벌 원하지 않아도 처벌해야 돼.
아, 감사합니다. 네.
무조건.
아, 신고가 들어가면 네.
합의를 봐도 처벌해야 돼. 왜냐, 반의사 불벌죄가 아니기 때문에
네.
처벌해야 돼요.
네, 아닙니다. 신고 접수 안 할게요. 선생님. 그러면 신고 접수 하지 않겠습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러면 친구가 지금 만약 합의 보면
아, 나 신고 안 합니다. 안 할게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미리 알고 와야지. 그럼.
아, 그럼 미리 알고 와야 돼. 나 신고 안 합니다, 안 합니다. 팬분들 부식이 신고하지 마세요. 신고하지 마세요. 신고하지 마세요. 신고하지 마세요. 오해하실까 말씀드리면 거짓말을 진짜 안 하고, 왜냐면 선생님분들 공무원 제가 바쁘신데 제가 장난으로 오고 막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럼
예, 친구가 이제 카페에 선물로 이제 광고판을 뭐 해준다고 자기가 이렇게 했다가 예, 좋은 마음으로 했다가 예.
처음에는 이제 좋은 의도에서 했는데 그게 그 업이 됐구만.
근데 저한테 사전에 말은 안 했습니다.
그럼 안 되지.
주작은 아니에요. 진짜 주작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되지.
예. 바쁘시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저번에도 광고판 들었을 때 내가 화이팅 했잖아요.
예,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저번에 경찰서 사진 같이 찍고 우리 아들내미가 팬이야.
열심히 살겠습니다. 예, 아우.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래요.
예, 고맙습니다.
그 친구하고 잘 지내요.
예, 잘 지낼게요, 선생님.
그리고 어떻게 보면 멋있게 보이기도 하고.
예, 어디 <laughs> 벌써 진짜 그래.
<laughs>
아이고, 바쁘시네. 고맙습니다.
그러게 잘.
야, 부식아, 내가 진짜 너 한번 살려줬다. 자, 이제 부식이한테 전화하겠습니다. 전화가 왔어요. 네, 부식님.
네, 사장님.
네, 지금 방송 잠깐 보셨나요?
먼저 감사합니다.
아이고, 예, 지금 보셨죠? 제가 신고를 넣는 순간부터 저랑 이제 둘이 합의를 하더라도 법적인 심판까지 물으셨어야 됐대요.
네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예, 이제 그러면 또 방송적으로다가 이제 팬분들께서 원하시는 게 생기면 이제 또 부식님한테 부탁이 아니고 강제로다가 부르면 오세요 한번.
네. 네. 예. 네.
네, 일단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세요. 차단 푸세요, 제 핸드폰.
예, 잘 돌아가세요.
잘 돌아가라고요?
아니.
아니, 뒤지라는 건가요 지금?
돌아가시라고요.
저 지금 경찰서 들어갑니다.
네, 잘 돌아가세요.
네, 아니 들어가세요라고 하세요.
아, 예. 잘 들어가세요.
네.
예.
오케이, 팬분들. 아, 근데 부식이 때문에 존나 웃겼다 진짜. 그러면은 이제 여기다가 윽박이가 라카 한번 칠해 볼게요. 까만색 있나? 까만색 있다. 오케이. 일단은 yes yes 한번 지어보자. Yes. 아, 야, 부식아, 너 진짜 끝까지 빌런짓 할래? 뚜껑은 무광 흑색인데 왜 초록색이 나오냐고 부식아. 어?
라카가 무슨 색인지 모르겠어요. 아무거나 뚜껑 닫을게요.
잠깐, 국방색? 어? 국방색이래요? 아, 너 내가 신고하러 간다 부식아. 진짜. 오렌지색? 가자. 얘가 국방이네. 오, 좋았어. 아니, 국방색 칠하니까 뭔가 멋있는데? 아, 근데 바로 잘 덮이네. 오케이. 이거 점점점은 왜 한 거야 이거 파란 색깔. 아우. 야, 포터야, 주인 잘못 만나서 네가 고생이 많다. 오케이, 라카 다 썼어요 지금. 우리 마실이나 가자. 맞아. 이렇게 듬뿍 발라야 돼.
왜 그런 시간이?
팬분들 오늘도 윽박이랑 놀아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오늘 방송 부식이 때문에 살았다. 팬분들이 오랜만에 윽박아 존나 재밌었다 라고 말씀해주셔서 기쁘네요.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 사랑해주셔서 고맙습니다.